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어, BTS 병역문제 정답은, 그리고 여성 군대 문제, 개똥 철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꼭 BTS뿐만이 아니니 오해 말아주시고요. 병역 면제는 병역법이죠. 법 문제이죠. <clears throat> 법은 뭐죠? 모두에게 평등해야 합니다. 법 적용이 면제가 되는 경우가 있죠. 바로 약자인 경우입니다. 면제가 되는 사유는 뭐 극단적인 예를 들면 뭐 손가락 없어서 총을 못 쏘는, 혹은 다른 장애를 가진, 혹은 먹여 살려야 하는, 내가 일 안 하면 굶어 죽는 가족이 있는 이런 특수한 약자들을 위해 우리는 그것을 다른 법을 적용해 용납해 주는 것입니다. 유승준 사건 때 왜 그렇게 사람들이 분노했을까요? 거짓말 때문에? 저는 그것보다는 제 생각엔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평등을 잃었기 때문에 이건 공정하지 않다는 생각이 깔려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돌아가서 요즘 복지가 좋아졌죠. 선진국이 되었고요. 하여 내가 일을 안 한다고 해서 굶어 죽는 부모 형제가 없는 경우 또한 새로운 법을 뭐 정하여서 군대에 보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법 개정을 해야겠죠. 여기까지 뭐 약자들에 관한 거라면 그 외에 정상적인 뭐 BTS든 올림픽 금메달이든 정상적인 사람은 모두 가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나라에 기여했다고요? 얼마나요? 그 가치가 얼마 정도라고 명확히 구분 지을 수가 있나요? 어느 가치 이상이면 면제해야 하나요? 이것은 개인의 생명이 걸린 일입니다. 내 생명도 소중합니다. 무엇과도 교환이 안 되는 것이지요. BTS의 나라에 대한 기여가 과연 내 생명보다 가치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 한 사람의 목숨이 중요한가요? 열 사람의 목숨이 중요한가요? 라는 이 질문처럼 이것은 비교할 수 없는 영역의 것입니다. 하여 저는 내 생명을 합의에 의한 법에 의해 제공하였듯이, 제가 군대에 갔듯이 BTS 또한 다른 가치들보다 생명을 걸어야 맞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게 국가라는 대한민국 국민에 적용되는 공평한 룰이라 믿습니다. 여성들 또한 마찬가지로 평등하니까 국민이라면 가는 게 맞다고 보고요. 김 여사처럼 뭐 걱정은 되지만요. 그래도 가는 게 저는 어, 맞다고 봅니다. 전 아재라 이제 BTS 노래도 잘 모르고 타인에 관심 없지만 누워서 유튜브 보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 글을 써봅니다. 이상 방구석 판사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